여기 같은 날 같은 병원에서 태어난 두 아이가 있습니다. 두 아이 모두 건강했고 부모님은 아이에게 성실하게 노력하면 무엇이든 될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두 아이 모두 그 가르침을 믿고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단 하나 달랐던 건 부모님이 가진 자산의 크기였습니다. 그로부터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한 명은 안정적인 자산 위에서 미래를 설계하고 있고 다른 한 명은 오늘을 버티기 위한 선택 앞에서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성격 차이다, 재능 차이다라고 말하지만 실제 데이터가 보여주는 진실은 훨씬 더 차갑고 구조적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감정을 빼고 냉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아이의 인생이 이십 년 만에 왜 이렇게 극명하게 갈라졌는지, 그 속에 숨겨진 결정적인 이유들과 우리가 외면했던 구조적 진실을 공개합니다. 우리는 흔히 기회는 누구에게나 열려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전 세계의 소득 이동성을 분석한 방대한 데이터들에 따르면 부모의 소득과 자산은 아이의 미래 소득과 아주 강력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좋은 학원을 다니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출발선 자체가 이미 설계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부모의 자산이 든든한 아이는 인생이라는 경주에서 훨씬 앞선 지점에서 시작합니다. 반면 평범한 집 아이는 남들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뛰어야만 겨우 그 뒤를 쫓아갈 수 있는 구조죠. 더 잔인한 건 이 격차가 시간이 갈수록 복리로 벌어진다는 점입니다. 출발선이 다른 상태에서 같은 노력을 한다면 시간이 지날수록 거리가 멀어지는 건 당연한 물리적 법칙입니다. 격차는 아주 어린 시절 우리가 기억조차 못하는 시기부터 시작됩니다. 부잣집 아이가 앞서가는 건 고액 과외 때문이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바로 환경의 안정성입니다. 최신 신경과학 연구들에 따르면 유년기에 겪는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뇌의 의사결정 능력을 담당하는 부위의 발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부모의 경제적 불안, 잦은 이사, 주거의 불안정함은 아이에게 보이지 않는 독성 스트레스를 줍니다. 평범한 집 아이가 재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뇌가 한창 발달해야 할 시기에 생존과 방어에 더 많은 에너지를 써야 했기 때문입니다. 안정된 환경에서 자란 아이가 더 높은 창의성과 집중력을 보이는 건 성격 탓이 아니라 뇌가 그렇게 발달할 수 있는 환경적 권리를 누렸기 때문입니다. 고등학교 시절 두 아이는 똑같이 밤잠을 설쳐가며 공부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내리는 선택의 성격은 완전히 다릅니다. 부잣집 아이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진로를 설계합니다. 내가 정말 좋아하고 나중에 큰 가치를 만들 수 있는 분야라면 당장 돈이 안 돼도 도전합니다. 실패해도 다시 도전할 수 있는 안전망이 있으니까요. 이들은 미래 가치에 집중합니다. 반면 평범한 집 아이에게 실패는 곧 리스크입니다. 내가 여기서 삐끗하면 우리 집은 끝이다라는 압박감이 무의식 속에 자리 잡습니다. 그래서 꿈보다는 빠른 취업, 장기적 비전보다는 당장의 안정을 선택하게 됩니다. 청소년기에 가지는 선택의 자유도가 훗날 성인이 되었을 때 소득 격차를 만드는 결정적인 분기점이 됩니다.
본격적인 차이는 대학생이 되면서 폭발합니다. 부잣집 아이에게 대학 시절은 나를 위한 투자 기간입니다. 무급이라도 미래에 도움될 인턴십을 하고 다양한 네트워크를 쌓으며 커리어를 탄탄히 다집니다. 방학 때는 견문을 넓히기 위해 해외로 나갑니다. 이들에게 시간은 쌓이는 자산입니다. 하지만 평범한 집 아이는 사회에 나오자마자 빚을 안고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학자금 대출을 갚아야 하고 당장 생활비를 벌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전전합니다. 이들은 커리어에 대한 장기 투자보다는 즉각적인 수입이 발생하는 곳으로 내몰립니다. 이를 부채 기반의 사회 진입이라고 합니다. 한쪽은 시간을 자기 몸값을 높이는 도구로 쓰는데 다른 한쪽은 시간을 당장의 빚을 갚기 위해 팔아야 하는 비용으로 소모하게 됩니다. 시작부터 게임의 질이 다릅니다. 사회에 발을 내딛는 순간 눈에 보이지 않는 또 다른 벽이 나타납니다. 바로 네트워크입니다. 부잣집 아이는 부모의 인맥과 주변 환경을 통해 양질의 정보에 자연스럽게 노출됩니다. 어떤 직군이 유망한지, 어떤 투자가 안전한지, 문제가 생겼을 때 누구에게 조언을 구해야 하는지 이미 알고 시작합니다. 평범한 집 아이는 모든 것을 맨몸으로 부딪혀야 합니다. 시행착오는 필연적이고 그 과정에서 겪는 정보의 비대칭은 큰 손실로 이어집니다. 성공한 사람을 곁에서 지켜보며 배운 아이와 성공의 경로를 직접 개척해야 하는 아이 사이에는 메울 수 없는 정보의 간극이 존재합니다. 이는 단순히 아는 사람이 많다는 수준을 넘어 인생의 지름길을 아느냐 모르느냐의 차이를 만듭니다. 이십 년이 흘러 두 아이 모두 삼십 대 사회인이 되었습니다. 겉보기에는 둘 다 번듯한 직장인처럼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내실은 극명하게 다릅니다. 부잣집 아이는 부모의 증여나 미리 확보한 여유 자금을 통해 삼십 대 초반에 이미 내 집 마련을 하거나 투자를 시작합니다. 주거가 안정되니 월급의 대부분을 다시 투자에 쓸 수 있고 자산이 스스로 돈을 버는 복리의 마법을 경험합니다. 평범한 집 아이는 여전히 치솟는 월세와 전세금을 감당하느라 급급합니다. 월급의 상당 부분이 집주인의 주머니로 들어가거나 대출 이자로 사라집니다. 종잣돈을 모으는 속도는 자산 가격이 오르는 속도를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경제학적으로 자산 격차가 가장 가파르게 벌어지는 시기가 바로 이십, 삼십 대 초반입니다. 이때 벌어진 격차는 이후 평생에 걸쳐 회복하기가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여기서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이 있죠. 그래도 죽어라 노력하면 부자가 될 수 있지 않나? 데이터는 아주 뼈아픈 진실을 말합니다. 노력은 월급을 결정할 수는 있지만 부를 형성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아무리 밤새워 일해서 연봉을 높여도 자산이 스스로 몸집을 불리는 속도를 노동소득이 따라잡을 수 없는 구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심리적 자본의 차이도 큽니다. 여유 있는 환경에서 자란 아이는 나도 할 수 있다는 높은 자기효능감과 회복 탄력성을 갖기 쉽습니다. 반면 지속적인 결핍 속에서 자란 아이는 안 될 거야 라는 학습된 무기력이나 과도한 불안감에 시달리기 쉽습니다. 마음의 여유조차 자본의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은 우리를 더욱 허탈하게 만듭니다. 인생은 수많은 선택과 도전의 연속입니다. 여기서 두 사람의 태도를 가르는 핵심은 실패의 비용입니다. 부잣집 아이에게 실패는 값진 경험입니다. 한번 사업에 망하거나 투자를 실패해도 그 과정을 통해 배운 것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뒤에 든든한 버팀목이 있으니까요. 이들은 더 공격적으로 도전하고 결국 큰 성공을 거둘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평범한 집 아이에게 실패는 인생의 파멸입니다. 한 번의 실수로 신용불량자가 되거나 가족 전체가 위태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훨씬 더 똑똑하고 유능하더라도 본능적으로 보수적이고 방어적인 선택만 하게 됩니다. 잃을 게 너무 많기 때문이죠. 하지만 슬프게도 큰 위험을 감수하지 못하는 선택은 큰 보상으로 이어지기 어렵습니다. 안전한 삶만을 쫓다 보니 격차는 더 벌어집니다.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또 하나의 격차가 있습니다. 바로 건강 자본입니다. 부잣집 아이는 어릴 때부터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고 치과 교정이 필요하면 자연스럽게 받습니다. 몸이 아프면 바로 병원에 가고 예방적 차원의 건강관리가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스트레스가 쌓이면 운동이나 취미생활로 건강하게 해소할 여유가 있죠. 반면 평범한 집 아이는 이 정도 아픈 건 참을 만하다는 말을 들으며 자랍니다. 치과 치료는 사치고 건강검진은 회사에서 제공하는 기본 항목만 받습니다. 만성 피로와 스트레스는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몸이 심각하게 아파야 병원에 갑니다. 이런 차이가 삼십 대 중후반부터 본격적으로 드러납니다. 한쪽은 건강한 몸으로 계속 성장 곡선을 그리는데 다른 한쪽은 축적된 건강 문제로 의료비 지출이 늘고 경제활동이 제약받기 시작합니다. 세계보건기구의 연구에 따르면 빈곤층의 기대수명이 부유층보다 평균 십 년 이상 짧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건강조차 계층에 따라 나뉘는 현실입니다. 두 사람이 삼십 대 중반에 접어들면서 결혼과 육아를 고민하게 됩니다. 여기서도 극명한 차이가 나타납니다. 부잣집 아이는 배우자를 선택할 때도 비슷한 경제적 배경을 가진 사람을 만날 확률이 높습니다. 이를 동지론이라고 하는데 자산이 있는 집안끼리 결혼하면서 자산은 더욱 집중됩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육아휴직을 자유롭게 쓸 수 있고 양질의 육아 서비스를 받으며 아이의 교육에 충분히 투자합니다. 부모가 받았던 혜택을 그대로 다음 세대에 물려주는 구조죠. 평범한 집 아이는 결혼 자체를 포기하거나 늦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혼 비용, 주거 문제, 육아 부담을 생각하면 선뜻 결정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설령 결혼을 하더라도 맞벌이는 필수이고 육아와 일을 동시에 감당하느라 탈진합니다. 아이에게 해줄 수 있는 건 제한적이고 우리는 이것밖에 못해줘서 미안해라는 죄책감 속에서 육아를 합니다. 이렇게 격차는 다음 세대로 그대로 이어집니다.
이십 년 전 같은 날 태어난 두 아이의 이야기가 이제는 그들의 자녀에게도 똑같이 반복되는 겁니다. 격차가 만드는 또 하나의 보이지 않는 고통이 있습니다. 바로 체면 유지 비용입니다. 부잣집 아이는 자신의 경제적 상황을 숨길 필요가 없습니다. 좋은 차를 타고 좋은 동네에 살며 에스엔에스에 여행사진을 올려도 자연스럽습니다. 그들에게 소비는 스트레스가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는 선택입니다. 하지만 평범한 집 아이는 끊임없이 있는 척, 괜찮은 척을 해야 합니다. 회사 동료들과 외식할 때 가격을 먼저 보고 결혼식 축의금과 각종 경조사비가 부담스럽지만 티 낼 수 없습니다. 명절 때 친척들 앞에서 잘 지내고 있다고 말하지만 속으로는 통장 잔고를 걱정합니다. 이런 심리적 압박은 실제로 경제적 손실로 이어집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소비를 하게 되고 체면을 지키기 위해 빚을 내기도 합니다. 한국처럼 남들 눈을 의식하는 문화에서는 이 체면 유지 비용이 평범한 집 아이들의 경제적 여유를 더욱 갉아먹습니다. 반면 부잣집 아이는 이런 비용 자체가 존재하지 않죠. 이십 년이 지나서 드러나는 진짜 차이는 단순히 통장 잔고의 숫자가 아닙니다. 바로 시간 지평의 차이입니다. 부잣집 아이는 십 년, 이십 년 뒤를 내다보며 인생을 설계합니다. 하지만 평범한 집 아이는 당장 다음 달 카드값, 내년 전세금 인상을 걱정하며 눈앞의 미래만 봅니다. 삶의 호흡이 짧아질수록 장기적인 성공 확률은 낮아집니다. 한 명은 인생을 건축하고 있는데 다른 한 명은 인생을 방어하고 있습니다. 한 명은 잘못돼도 괜찮은 인생을 살며 창의성을 발휘하고 다른 한 명은 실수하면 끝인 인생을 살며 경직됩니다. 이 차이가 이십 년 뒤 삶의 질과 계층을 완전히 갈라놓게 됩니다. 부잣집 아이와 평범한 집 아이의 이십 년 후가 다른 이유는 어느 한쪽이 더 게으르거나 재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마주했던 출발선, 주어졌던 선택지, 정보의 질, 그리고 실패했을 때 감당해야 했던 비용이 처음부터 완전히 다른 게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현실을 개인의 노력 탓으로만 돌린다면 문제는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내가 못나서 가난한 것이라는 자책을 멈춰야 합니다. 존재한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 기울어진 운동장을 어떻게 조금이라도 평평하게 만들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교육 기회의 평등, 주거 안정성 보장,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사회 안전망, 건강권의 보편적 보장. 이런 것들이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실질적인 정책으로 실현될 때 비로소 노력하면 된다는 말이 거짓이 아닌 진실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어떤 위치에 있든 이 구조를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조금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목소리를 낸다면 다음 세대만큼은 조금 더 공정한 출발선에서 시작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삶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우리 사회의 구조를 이해하는 데 작은 단초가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